마음티비의 수진입니다. 오늘은 벌방이랑 펭귄방을 같이 보여주도록 하죠. 먼저 들어오면 이렇게 있습니다. 연기를 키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연기가. 그 다음 쪽으로 가보죠. 여기 식당 음식 먹는 곳입니다. 빵 키면은 여기, 여기만 불 나와요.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. 보면은 이렇게 노는 곳이, 밥 먹는 곳이 있고요. 여기 나가는 곳. 아, 이제 그 다음 티비 보는 곳입니다. 티비. 여기 나, 노란색 나무도 있고요. 그 다음은 짜잔! 이 방, 방입니다. 응? 아, 이쪽 보면은 짜잔! 빛이 나는 침대. 두 개 합쳐진 침대가 있고요. 어, 이런. 얘는 노란색 안 바꿔놨었네. 난 이렇게. 짜잔. 이 층 올라가면은 짠! 독서하는 곳이 있습니다. 독서하는 거예요. 여기서 책 꺼내고 또 책 보고 하는 곳입니다. 그 다음 여기 창문이고요. 마지막은 짜잔! 화장실입니다. 거울에다가 수건에다가 노란색 이렇게 목욕하는 곳까지. 우와! 그 다음 펭귄방으로 넘어가도록 하죠. 자, 그 다음 펭귄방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짜란 짜잔 짜란. 그리고 펭귄룸, 펭귄 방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자세히 보면 보일 겁니다. 펭귄룸. 짜잔. 그 벌방처럼 조금 이렇게 똑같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짜잔. 이쪽 방은 이런 이 침대로 쓰면 너무 비싸가지고. 짜잔. 이쪽은 또 이쪽 점프도 그렇게 돼요. 짜잔. 펭귄방에 또 펭귄이 있어야죠. 그 다음 마지막 화장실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짜잔. 완전 펭귄방 이 화장실은 대박입니다. 와, 진짜 아이스하다. 진짜 아이스 아이스 대박입니다. 이제 여기서 이제 샤워도 하고 닦는 곳이죠. 자, 그러면은 이만 안녕. 다음에는 레인보우방, 무지개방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